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로 예배하는 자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은혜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고백하는 고백입니다. 오늘 성경은 구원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데 구원은 참 아이러니한 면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구원을 받아야 할 백성인데 구원을 받지 못하고 있고, 이방인들은 구원받지 못할 백성인데 도리어 택하심을 입어 구원을 얻고 있습니다. 여기서 제외된 사람들은 다 완악하여 그 마음이 강팍해집니다. 참으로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이라 생각이 되어집니다. 구원을 원하는 사람들은 구원을 받지 못하고 구원받을 자격이 없는 사람인데 도리어 구원을 받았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구원받을 수 없는 민족 가운데 태어나서 이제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우리를 죄에서 건져주시고 우리를 살려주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이 은혜를 고백하며 주님 앞에 예배하는 거룩한 성도, 거룩한 백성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아직도 이미 그들은 선택받은 백성인데도 불구하고 지금은 구원받지 못한 모습을 갖고 있습니다. 오늘 로마서 십일 장 팔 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하죠. 기록된 바 하나님이 오늘까지 그들에게 혼미한 심령과 보지 못하는 눈과 듣지 못할 귀를 주셨다 함과 같으니라. 이 부분은 다윗의 시편을 이용, 인용해서 이스라엘 백성이 아직도 메시아 구원자를 받아들이지 못하는 이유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직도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지 못하는 이유는 첫 번째가 혼미한 정신이에요. 그들의 마음이 혼탁해져서 받아들일 수가 없는 거예요. 두 번째는 보지 못하는 눈이에요. 그들이 보지만 볼 수도 없다는 겁니다. 듣지 못하는 귀예요. 들어도 아무리 들어도 들을 수 없는 귀를 갖고 있다는 거죠. 보여주어도 보지 못하고 들려주어도 듣지 못하고 아무리 이야기해줘도 그 마음 문이 열리지 않는 겁니다. 안타깝죠. 가슴이 아픕니다. 교회를 오래 다니면 다닐수록 은혜 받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설교를 들으면 들을수록 마음이 더 강팍해집니다. 그 모습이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보이죠. 예수님이 오셨을 때 종교 지도자였던 그들은 예수님이 설교를 하면 할수록 더 강팍해져서 처음에는 예수님을 시기하다 점점 예수님을 죽이고자 공모하기 시작해요. 끝내는 예수님을 죽이기까지 강팍해집니다. 예수님의 설교를 들으면 들을수록 더 강팍해져요. 참 이해할 수 없는 안타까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예배하는 성도들 중에는 마음 문이 열리지 않아 마음이 혼미하여 주님의 은혜가 깨달아지지 않는 자가 한 사람도 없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보는 눈이 있고 들리는 귀가 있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들려주는데도 들리고 말 들려주는데도 불구하고 안 들리는 자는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보여주는데도 보지 못한다는 게 얼마나 가슴 아픈 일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주신 복을 먼저 누리는 기득권자였습니다. 어쩌면 기득권자들이 갖고 있는 안타까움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이 주신 복을 먼저 누렸던 기득권자인데도 불구하고 그 기득권을 주장하다 결국은 하나님의 은혜가 없어지고 사랑도 없어지고 하나님을 떠나고 맙니다. 너무 가슴 아픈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보여주는데도 보지 못하고 들려지는데도 듣지 못하고 그 마음이 열리지 않아서 메시아가 눈앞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도리어 그 메시아를 십자가에 내어버렸던 이스라엘. 오늘 성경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이 그 가운데 어떻게 은혜를 베푸시는가, 하나님이 어떻게 섭리하고 역사하시는가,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아 도리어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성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 번째, 완악해진 이스라엘입니다. 로마서 오늘 십일 장 구 절과 십 절 말씀을 보면 또 다윗이 이르되 그들이 밥상이 올무와 덫과 거치는 것과 보응이 되게 하시고 그들의 눈은 흐려 보지 못하고 그들의 등은 굽, 항상 굽게 하옵소서 하였느니라. 완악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결국 심판받는 모습을 기록하는 시편 말씀입니다. 이 시편 말씀에는 그들의 밥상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그들의 밥상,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밥상을 뜻하는 건데 그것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 주신 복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이 복 주시던 백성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이 복되게 한 백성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하나님이 주신 그 복 안에서 율법과 계명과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는 가운데 하나님 앞에 늘 찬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찾고 또 하나님의 은혜에 기도하는 백성이었습니다. 이게 참 복이죠. 그런데 이 복 안에서 그들은 도리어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데, 그렇다면 당연히 하나님 앞에 나아갔다면 그들이 그리스도를 만나야 해야 했는데, 그리스도를 하나님 앞에 나아갔지만 그들은 그리스도를 만나지 못합니다. 도리어 그들이 그 복을 받아서 그 복 때문에 도리어 그들이 차려진 그 밥상으로 인해, 그 복으로 인해 도리어 그들은 올무와 덫과 거치는 것과 보응이 되고 말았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들은 먼저 복을 받았기에 도리어 교만해졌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떠나게 됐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메시아가 왔을 때 메시아를 도리어 알아보지 못하고 도리어 메시아를 배척하고 핍박하고 십자가에 죽기까지 했다는 것입니다. 결국 그들은 십 절에 보니까 눈이 흐려져 보지 못하고 하나님의 진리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지만 그들은 그것을 거부하고 도리어 보지 못합니다. 영원히 보지 못하는 뿐만 아니라 그들은 등은 항상 굽게 하옵소서 이야기합니다. 그들에게 하나님이 주신 율법과 계명, 이것은 복된 하나님의 자녀에게 주시는 은혜였는데 그들은 자기의 죄와 함께 그 율법과 계명 중수에 자기의 허리가 휘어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스스로 짊어지어 저주 아래 거하게 되었다는 얘기입니다. 요한복음 구 장을 보면 예수님께서 소경된, 영적 소경된 바리새인들을 대면하며 한 비유를 이야기하십니다. 그때 예수님이 소경을 치유하시죠. 예수님이 소경을 치료하자 그 광경을 보고 있던 종교 지도자들은 안식일에 병자를 치유했다고 예수님을 비난하기 시작합니다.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하나님이 주신 율법과 계명에 의해서 비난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율법을 제정하시고 율법을 주신 하나님을 그 율법으로 비난하고 예수님이 안식일에 소경을 치유한 것을 무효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결국 고침을 받았던 그 소경은 예수님이 메시아인 것을 알고 구원받지만 그 광경을 보았던 율법과 계명에 묶여 있었던 그들은 도리어 예수님을 비난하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어몹니다. 예수님은 이 부분을 가지고 종교 지도자 이스라엘을 책망하십니다. 요한복음 구 장 삼십구 절과 사십일 절 말씀을 보면 그 말씀으로 이렇게 교훈하고 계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심판하러 이 세상에 왔으니 보지 못하는 자들을 보게 하고 보는 자들은 맹인이 되게 하려 함이라 하시니. 바리새인 중에 예수와 함께 있던 자들이 이 말씀을 듣고 이르되 우리가 맹인인가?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맹인이 되었다라면 죄가 없으려니와 본다고 하니 너희 죄가 그대로 있느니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본다 하는 이에게, 우리가 깨어있다 하는 이에게, 내가 성도라 하는 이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자신의 진정한 정체가 무엇인지를 모르고 있기에 그들에게 심각한 맹인, 보지 못하는 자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한 가지를 깨닫게 됩니다. 외적인 축복, 복을 누리는 것이 우리에게 진짜 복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축복을 받은 사람의 마음가짐이 중요합니다. 내가 정말 하나님 앞에 복을 받고 거룩한 성도로 받았다면 내 마음이, 내 마음가짐이 어떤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윗은 자기에게 밥상을 차려주신 그 밥상에 관심이 있는 게 아니라 밥상을 차려주신, 내게 복을 주신 하나님께 주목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를 복을 주신 그 복에 관심을 갖는 자가 아니라, 우리에게 밥상을 차려주신 그 밥상에 관심을 갖는 게 아니라 밥상을 차려주시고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하나님을 주목하는 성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자리에 온 것은 우리가 그 하나님을 만나 그 하나님께 기뻐하고 감사하고 찬양하고 예배드리게 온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간에 우리를 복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을 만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에게 상 차려주시고 복 주시는 그 상 너머에 그것을 주시는 근원 되신 하나님 때문에 기뻐하고 감사하는 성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 유대인들은 어떻게 해요? 상을 차려주신 그 상에만 주목하고 있어요. 하나님께 주목하지 않았습니다. 도리어 상 받은 이유가 자기에게 있어요. 그래서 결국 하나님을 떠납니다. 스스로 상 받아서 자고 하기에 그들은 도리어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복에 관심이 있습니까? 내 상태에 대해 관심이 있습니까? 아니면 복을 주시는 하나님을 주목하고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 예배 자리에 오셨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진정한 성도는 내게 복 주시는 하나님을 찾는 자인 것입니다. 시편 칠십삼 편 이십팔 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내가 주 여호와를 나의 피난처로 삼아 주의 모든 행적을 전파하리이다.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께 가까이 함이 내게 복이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주신 복으로 인해 우리가 만족하고 안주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만나는 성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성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두 번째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해야 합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한번 살펴보길 원합니다. 로마서 십일 장 십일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그들이 넘어지기까지 실족하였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그들이 넘어짐으로 구원이 이방인에게 이르러 이스라엘로 시기하게 함이니라. 이스라엘이 넘어짐으로, 이스라엘이 강팍하여 복음을 받지 아니함으로 그 복음이 이방인에게 넘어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방인들이 구원받고 그 은혜를 누리게 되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다시 구원받은 이방인들의 모습을 보면서 시기했다는 거예요. 원래 저게 우리가 받았던 것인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방인을 어떻게 여겼습니까? 개처럼 여겼죠. 그런데 자기들이 개처럼 여겼던 그 이방인들이 이젠 복음을 자기들이 버린, 자기들이 거부한 그 복음을 받아들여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있으니까, 그 개처럼 여긴 이방인들이 그것을 누리고 있으니까 뭐 했다고요? 마음에 시기가 나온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울은 오늘 이방인에게 구원이 이른 것은 이스라엘로 시기하기 위한 하나님의 섭리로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섭리는 우리가 이해하기가 참 어렵습니다.
실제로 사도행전에 보니까 유대인들이 자기들이 거부한 그 복음을 듣고 그 구원의 감격과 은혜를 누리는 이방인들에게 시기했던 구절이 실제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때 당시에는 그들이 시기는 했지만 구원받지는 않았어요. 그러나 바울은 훗날 그들이 그 시기함으로 다시 돌아올 것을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시기심, 시기, 이거는 우리가 좋지 않은 뉘앙스가 좋지 않죠. 그러나 시기심이라는 말은 다른 사람이 갖고 있는 걸 내가 갖고 싶은 바람이라는 뜻이에요. 마땅히 로마서 일 장에 나오는 것처럼 악한 것, 더러운 것을 갖고자 하는 마음, 시기심이 있다는 것은 반드시 책망받을 일입니다. 그러나 선한 것, 거룩한 것, 의로운 것에 대한 시기심을 갖는 건 성도가 마땅히 해야 할 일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거룩한 것에, 신령한 것에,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하나님 그 은혜를 사모하는, 시기하고 질투하는 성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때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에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도리어 성경은 말합니다. 천국은 진노하는 자의 것이라고. 거룩한 시기심을 가질 때 하나님은 그 시기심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선한 일에 질투하고 시기심을 갖는 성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악한 것은 요만큼 털끝만도 갖지 아니하고 악의 모양이라도 악의 언어라도 악의 심령이라도 다 버리시고 도리어 거룩한 것은 사, 사모하고 질투심을 갖고 시기심을 갖고 간절히 갖기를 원하는 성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한 시기심과 열정이 있는 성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바울은 이 시기심이 어떻게 생겼다고요? 유대인의 불신앙, 예수 그리스도를 거부한 것으로 인해 이방인에게 복음이 넘어가고 이방인이 구원을 받았는데 그 구원받는 모습을 보고 유대인들이 시기심이 생겼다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역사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가만히 살펴보니 유대인이 불신앙으로 넘어졌는데 그것이 영원한 것이 아니라 이방인들을, 이방인들을 구원하기는 하나님의 방법이었던 거예요. 일시적이었던 거예요. 그리고는 유대인들이 다시 돌아오게 하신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섭리는 놀랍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뜻, 우리의 눈에 보이는 것으로 판단하지 마시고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 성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걸 깨닫게 됩니다. 아버지의 마음이죠. 아버지는 당신이 택한 모든 백성이 구원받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때로는 인간의 악함과 악, 인간의 반역과 인간의 강, 강팍함을 이용해서까지라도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받길 원하는 게 하나님의 뜻인 거예요. 그래서 모든 사람이 구원을 이제나 제자나 어느 때나 돌아오길 원하고 기다리시고 하나님은 할 수만 있던 모든 방법을 통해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돌아오길 원하는 게, 구원받길 원하는 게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사도 바울은 아버지의 마음처럼 모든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고 구원에 이르도록 하기 위해서 애씁니다. 하나님이 이 사도 바울을 그렇게 파송하고 보내신 분 아닙니까? 그러면 그 아버지, 사도 바울을 보내신 그 아버지의 마음은 오죽하겠습니까? 아버지의 마음은 알 수만 있다면 모든 성도가 은혜 가운데 구원의 감격을 누리길 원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는 구원받을 수 없는 민족 중에 태어나 구원받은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정말 놀라운 은혜를 받은 복된 성도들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충성된 자로 살아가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구원받은 게 아무런 자랑거리도 아니고 공로도 없어요. 오직 주님의 은혜를 깨닫고, 그래요, 하나님이 선택한 이스라엘 백성도 아니고 유대인도 아니에요. 우리는 이방인 중에 구원받은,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겸손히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하며 사는 것입니다. 정말 주님 앞에 충성된 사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잠언에 보니까, 잠언 이십오 장을 보니까 충성된 자는 이런 삶을 살아요. 추수하는 날 얼음 냉수처럼 주인을, 주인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자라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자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떤 일을 해야 되겠어요? 교회는 많은 일들이 있습니다. 예배도 드리고 기도도 하고 헌금도 하고 봉사도 하고 다양한 일을 합니다. 그런데 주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얼음 냉수 같은 삶이 무엇인가요? 그것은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죽어가는 영혼, 심판받기에 직전에 놓여있는 그 영혼을 향하여 심판이 무엇인지, 하나님이 주시는 사랑과 은혜가 무엇인지 전하는 복음의 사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왜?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서 이 땅에 그 죽어가는 영혼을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신 것 아닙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복된 일을 감당하는 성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사랑하십니다. 모든 사람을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죄와 관계없이 죄를 짓든 안 짓든 모든 사람에게 비도 주고 햇빛도 주고 공기도 주셔서 그들이 계속해서 생명을 유지하게 해주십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그것을 주신 분이 누군지를 몰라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은혜가 주신 분이 누군지를 깨닫기 바랍니다. 내가 예배케 하신 분이 누군지를 깨닫기 바랍니다. 나를 성도로 부르신 분이 누군지를 깨닫기 바랍니다. 세상 사람들은 그분이 누군지, 내게 햇빛과 비와 공기를 주신 분이 누군지를 모르는 그들에게 놓여있는 건 뭐예요? 비참한 운명만 남아있어요. 심판만 남아있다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진실된 성도는 세상이 그렇게 심판받을 것을 보고선 양심의 가책을 느껴야 돼요. 양심의 소리를 들어야 합니다. 저들이 죽어가고 있는 그들의 신음소리를, 비명소리를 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디에 최우선 사명을 두고 오늘 이 자리에 오셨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비참한 운명으로 가는 저들을 위해 기도하고 저들을 위해 복음을 전할 사명을 갖고 이 땅 이 예배 자리에 오셨습니까? 영혼을 구원하게 이곳에 오셨습니까? 아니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른 이유가 있나요? 우리는 날 구원하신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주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주님의 마음을 얼음 냉수처럼 시원하게 하는 복음의 사명자, 하나님의 거룩한 일을 감당하는 복된 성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늘 기도하며 이 귀한 일을 감당케 해달라고 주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는 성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래서 세 번째, 오늘 하나님의 그 거룩한 일을 어떻게 이루시는가, 이스라엘의 남은 자 회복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십일 절과 십이 절 말씀을 보면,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그들이 넘어지기까지 실족하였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그들이 넘어짐으로 구원이 이방인에게 이르러 이스라엘로 시기나게 함이니라. 그들의 넘어짐이 세상의 풍성함이 되며 그들의 실패가 이방인의 풍성함이 되거늘 하물며 그들의 충만함이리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십일 절 십이 절 말씀을 보면 세 개의 그림이 떠오르게 됩니다. 첫 번째는 유대인이 넘어져요. 유대인이 예수님을 거부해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그 구원과 복음이 이방인에게 넘어서 이방인이 구원받고 이방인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모습이 보여집니다. 두 번째 그림은 어떤 거예요? 이방인들이 이제 구원받아서 그 은혜를 누리니까, 개처럼 여겼던 이방인들이 이렇게 구원을 받고 은혜를 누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예요? 마음에 시기심이 나. 그래서 시기심이 나서 어떻게 해요? 이스라엘 백성이 회복되어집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렇게 강팍한 심령들이 회복되어진 은혜가 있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그림은 어떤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복되어서 그 남은 자들이 회복되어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충만하니까, 이방인도 말씀 가운데 있고 이스라엘 백성도 회복돼서 충만하니까 전 세계가 하나님의 부요함과 은혜 가운데 충만케 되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전 세계 복음화를 이루어가게 하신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오늘 주신 이 말씀처럼 하나님이 이루어갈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나 사단은 어떻게 해요? 유대인들은 사단의 꾀임에 넘어가 복음을 거부합니다. 그뿐만 아닌가요? 복음 전도자들을 핍박합니다. 그래서 사단의 역사에 의해서 복음의 역사가 끝나는 줄 알았어요. 예수님의 십자가를 먹었으니까 그들이 이제는 복음의 역사는 끝났다고 생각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 넘어짐과 실패로 인하여 도리어 이방인을 구원하기 시작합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울이 도리어 유대인을 찾아가서 복음을 전하지만 그들은 거부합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어떻게 해요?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결국 그들이 갖던 구속사적 주역이 이제는 이방인에게로 넘어가요. 결국 그들은 그 일로 인해서 시기하는 마음을 갖기 시작하고, 시기하는 마음을 갖기 시작했을 때 그들은 다시 돌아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이 구원의 역사를 이루셔서 전 세계 복음화를 이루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섭리를 이해함으로 주님 앞에 겸손히 엎드려 기도하며 주님의 뜻 가운데 사는 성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태초에 사단은 아담과 하와를 범죄케 함으로 자신이 하나님을 반역한 것을 성공적으로 이루기 위해서 계획을 세웁니다. 그래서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범죄케 합니다. 근데 그 결과는 어떻게 됩니까? 도리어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의 범죄케 함으로 도리어 사단의 머리를 부수고 도리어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우리를 모든 죄와 사망에서 건져주시고 구원해 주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는 그 어떤 대적도 그 어떤 강력한 힘도 하나님의 일을 무력화시킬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거룩한 일은 어떤 실패로도 어떤 계획으로도 무력화시킬 수 없어요. 사탄은 하나님을 당황케 하고 하나님의 거룩한 일을 방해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일은 막힌 적이 없어요. 협력하여 선을 이루는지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지혜는 끝이 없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얼마나 놀라운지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가만히 살펴보니 이스라엘의 타락을 통해 전 인류를 구원하는 복으로 삼아주셨고 아담의 타락으로 도리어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신 분이 하나님이세요. 그의 지혜가 측량치 못하며 그의 자비하심이 영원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갖고 있는 소망은 하나님밖에 없다는 겁니다. 죽을 것 같은가요? 문제가 있나요? 하나님이 보기에 아무런, 우리가 보기에 아무런 희망이 없는 것 같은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주 만물을 지으시고 모든 것을 주장하시는 하나님 앞에 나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구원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영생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귀가 열리고 눈이 띄어지고 마음이 열려 이 하나님, 이 놀라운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 나의 구주로 고백하시는 복된 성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Jesus, I believe in you. Jesus, I belong to you.